안녕하세요, 도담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미국 뉴스는요, 총 세 가지인데, 첫 번째, 바이든의 지지율로 주식을 예측한다. 두 번째, 경제대국 미국의 디폴트 위험. 세 번째, 펠로톤의 새로운 무기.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바이든의 지지율로 주식을 예측한다. 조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이 팔월 십육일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했음에도 미국 주요 주식시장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주식시장은 역사적으로 대통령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 미만일 때 가장 좋은 성과를 거뒀다고 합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총 실제 수익률과 그리고 대통령 지지율, 이 두 가지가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발표한 논문을 보면 어느 정도 상관관계가 있다, 이걸 확인했고, 미국 주식시장은 미국 대통령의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 미치지 못하면 연평균 수익률이 십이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그러면 미국 대통령의 지지율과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왜 상관관계가 있냐, 이런, 여기에서 한 가지 이론을 찾아보면은 대통령의 지지율이 너무 높아지면은 미국의 주요 경제정책 변화의 가능성을 증가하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어느 정도 긴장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지지율이 높으면은 주식시장이 좀 떨어지기 마련이고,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트럼프가 대통령일 때는 그러니까 파월에게 들어 금리 좀 낮춰라, 돈 좀 풀어라, 이런 식으로 많은 압박을 넣었었죠. 왜냐하면 금리를 또 낮추고 돈을 풀면은 실질적인 미국 경제 시장이 좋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대통령의 지지율이 높아질 수 있게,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 오른쪽에 대통령의 지지율과 어떤 그 에스앤피 오백의 관계를 보면은 이게 below 삼십오 퍼센트, 대통령 지지율이 삼십오 퍼센트 이하일 때는 에스앤피 오백이 이렇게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하락되는 모습 보이고 있고, 그리고 반대로 대통령 지지율이 삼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일 때는 아까 사상 최고치 에스앤피 오백 십이 점 구 퍼센트까지 간다고 했었죠. 그리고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 사이일 때는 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사이 한 칠, 팔, 십, 칠, 팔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그 정도 올라가고, 지지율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일 때는 약 오 퍼센트 정도, 사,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네요. 그러니까 지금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 떨어졌으니까 현재 미국 주식 상황이 앞으로 좋을 것 같아. 요거는 물론 이제 재미로 보는 거지 이걸 곧이곧대로 믿을 필요는 없고 어느 정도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미로 가져온 뉴스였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경제 대국 미국의 디폴트 위험. 미 재무부가 의회의 연방정부 부채 한도 조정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 시월에 정부 디폴트 사태가 빚을 수 있다, 이렇게 강력 경고했습니다. 이분이 이제 미 재무부 장관 재닛 옐런이죠. 이분이 이제 미국의 어떤 부채에 대한 한도를 더 높게 조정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이 돈에 대해서 못 갚을 가능성이 있고 그 채무 한도를 넘어가기 때문에 어떤 큰 위험, 그러니까 채무 불이행, 팁, 디폴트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죠.
재닛 옐런 미 재무부 장관은 민주당과 공화당의 상하원 지도부에 보낸 서한에 보면은 오는 시월에 미국은 역사상 처음으로 의무를 충족할 수 없을 것 같다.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갚을 능력이 없다. 이 채무 한도를 높이지 않으면은 우리의 채무가 그 한도를 넘어버리기 때문에 디폴트 사태가 벌어져서 어떤 큰 위험에 닥칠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하는 거죠. 연방 부채는 이미 상한선을 넘은 상황에서 재무부는 현금과 비상수단 등을 통해 필요한 재원을 조달했다고 합니다. 이미 이전에도 채무 한도가 넘을 것 같은 상황에 급하게 이제 현금과 비상수단, 집을 예로 들면은 뭐 급하게 이제 돈을 써야 되는 상황이 있거나 하면은 책 속에 숨겨둔 비상금을 조용히 꺼내죠. 어, 그런 것, 그런 것과 이제 비슷한 의미로 이렇게 비상현금과 수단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채무 한도 이거 그냥 올리면 되잖아. 조정하면 되잖아. 뭐가 문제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왜 안 되냐? 야당인 공화당, 그러니까 트럼프가 있는 공화당은 바이든 대통령이 제시한 삼조 오천억 달러 규모의 예산안이 국가 부채를 증가시킨다는 이유로 예산 규모를 줄이지 않는다면 국가 채무 관련 법안을 처리할 수 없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우리의 예산안 규모가 너무 크다. 이게 너무 커서 이거를 계속 올려버리면은 국가 부채를 오히려 더 증가시킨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물론 이 말도 뭐 맞는 말 수도 있겠지만 또 반대로 따지고 보면은 어떤 야당의 여당 견제가 될 수도 있죠. 정치적으로 보면은. 왜냐하면 예산안이 많아지면은 그만큼 나라에서 국가가 돈을 더 많이 풀게 되고 그만큼 혜택이 국민들에게 많이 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지지율도 또 상승할 수 있고 어떤 정치적인 의도도 담겨 있지만 국가 부채를 증가시킨다는 이유, 이것도 맞는 말이긴 합니다. 이천십일 년 부채 한도 위기 때에도 부채 상한선 조정과 관련해 여야 간 협상이 장기 난항을 겪은 바 있다. 이에 에스앤피는 미국 장기국채 신용등급을 칠십여 년 만에 처음으로 에이에이에이 등급에서 에이에이 플러스 등급으로 하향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위기가 이천십일 년 전에도 한 번 있었죠. 이런 위기 때 지금 현재 상황과 비슷하게 여야 간의 협상이 계속 결렬되면서 뭔가 계속 지연이 되고 신용등급이 미국의 장기국채 신용등급이 칠십여 년 만에 처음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 이에 대해서 한번 저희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네요. 아, 세 번째 주제, 펠로톤의 홀로서기. 펠로톤은 어, 어떤 홈트계의 넷플릭스 같은 느낌이죠. 대표적으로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굉장히 수혜를 많이 입은 기업인데 가장 매출이 비, 매출 비중이 컸던 어떤 부분이 자전거에다가 그 티비를 달아놓은 거죠. 뭐 컴퓨터라고 해야 되나요? 어, 티비를 달아놓은 건데 펠로톤에서 준비한 어떤 강사진들의 그 강의를 구독을 하면서 영상을 보면서 자유롭게 운동할 수 있는, 어, 어떤 그런 부분을 겨냥을 해서 굉장히 많은 주가를 올린 기업인데요. 자, 이 펠로톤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팔 일 아디다스와 독점적인 새로운 운동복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협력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팔 일. 자, 이때 한번 옷을, 옷을 보면은, 어, 보면은, 언뜻 보면은 그냥 아디다스 같아요. 요 옷은 아디다스 같은데, 아, 이렇게 세 줄 쭉 꽂아 있는데, 어? 여기 뭐지 이게? <laughs> 여기에 마크가 하나가 더 추가가 됐죠. 어, 뭔가 이거를 혼합해서 뭔가 더 새로운 디자인을 만든 게 아니라 그냥 아디다스 옷에다가 여기 펠로톤이라는 마크 하나만 딱 박아놨죠. 여기 글도 펠로톤 이렇게 하나 적어놨고, 글도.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에도 아디다스 그리고 펠로톤 여기 두 개 다 그냥 박아버리는 <laughs> 뭔가 언뜻 보면 좀 뭔가 난해하죠. 어, 그리고 여기에도 네, 마찬가지로 아디다스와 펠로톤 두 가지 다 마크 박아버리고 글자만 펠로톤 이렇게 <laughs> 깔끔하게 뭔가 어떤 새로운 뭔가가 나오질 않고 그냥 글자 마크만 박아버린, 요거 빼면은 그냥 평범한 후-, 어, 맨투맨이죠 그냥. 자, 다시 돌아와서 펠로톤 주식은 목요일 자체 브랜드 운동복 출시하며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펠로톤은 새로운 의류 라인이 십오 달러에서 백십팔 달러 사이의 가격대로 남성복과 여성복, 그리고 성별 중립적인 제품을 선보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티셔츠, 후드, 스포츠브라, 반바지, 그러니까 많은 형태의 어떤 옷들이, 어, 출시가 됐고, 그리고 새로운 제품군과 새로운 수익원은 룰루레몬의 고급 피트니스 의류시장 강점에 도전하는 동시에 피트니스 자전거의 비용을 낮추려는 펠로톤의 최근 움직임을 모두 보상할 수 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룰루레몬은 이제 대표적으로 미국의 스포츠, 정확하게 말하면 좀 레깅스를 많이 팔죠. 어, 고급 스포츠 의류를 파는 기업인데 여기서 레깅스가 굉장히 유명해요. 룰루레몬이. 이 룰루레몬이라는 기업도 마찬가지로 이번 코로나로 수혜를 굉장히 많이 입은 기업이고, 밖에 못 나가니까 안에서 많이 뭐 요가를 하거나 아니면 어떤 영상을 보면서 스포츠를 하는데 이 룰루레몬이 굉장히 많은 역할을 했죠. 그러니까 룰루레몬과 룰루레몬은 딱 레깅스, 그러니까 의류를 팔고, 그리고 펠로톤은 티비가 달린 자전거를 팔면서 좀 각자의 영역, 다른 영역이었는데 펠로톤이 이 영역을 좀 침범을 한 거죠 이제. 그런데 룰루레몬은 좀 고급 의류라서 약간 가격이 비싸고 펠로톤은 가격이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기 때문에 영역이 비슷하지만 약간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보면은 십오 달러에서 백십팔 달러까지 되게 강-, 되게 다양하죠. 어, 뭐 어쨌든 이렇게 이제 도전을 하면서, 그리고 자전거 비용, 이 뜻은 펠로톤이 자전거 비용이 처음에가 이천오백 달러 정도 했어요. 굉장히 비싼 가격이죠. 또 반짝 뜬 기업이죠.
코로나라는 어떤 특정한 환경 속에서 빛이 난 기업이기 때문에 코로나가 이제 점점 완화가 되고 뭔가 사람들이 밖에서 스포츠 운동을 하거나 하면은 뭔가 굳이 앞에서 자, 굳이 집에서 자전거를 타거나 그럴 필요가 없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점점 주가가 하락하면서 펠로톤은 그 이제 메꿔, 그 빈 공간을 메꾸기 위해서 가격을 낮췄죠. 자전거 비용을 쭉쭉쭉 여러 번 낮추다가 지금 현재 최종 한 천오백 달러까지 갔어요. 거의 천 달러까지 낮췄죠. 천 달러. 천 달러면 엄청나게 많이 낮췄죠, 가격을. 뭐 저희가 생각해 봅시다. 뭐 예를 들면은 삼성의 휴대폰이 지금 현재 한 백삼십만 원 뭐 그렇게 하나요? 뭐 어쨌든 거기서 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낮췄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그냥 육십오만 원. 엄청 싸지죠. 그러면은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리겠죠. 근데 이와 반대로 삼성, 애플, 나이키 뭐 등등 팬덤이 굉장히 강한 이런 기업들은 가격을 낮추면은 사람들이 오히려 좋아하고 많이 살 수도 있겠지만, 펠로톤은 자체는 잠깐 뜬 기업이고 그렇게 팬덤이 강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을 낮추면은 오히려 매출이 감소하고, 감소한 만큼 아 뭔가 이 기업에 뭔가 문제가 있나 보다 그렇게 생각을 해버리고 주식이 떨어져 버리지 뭔가 주식이 더 올라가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좋은 현상은 아니다 라고 그렇게 볼 수 있죠. 펠로톤의 자체 브랜드를 한번 살펴보면은 어, 이거, 뭐, 뭐죠? 이거 분신술인가요, 이거? <laughs> 브랜드, 아니, 마크가 왜 이렇게 여러 가지로 보이죠? 내 눈이 이상한가? 어, 보면은, 겉으로 보면 굉장히 깔끔하죠? 이렇게 보면은 반바지도 깔끔하고, 여자 이게 후드도 있고, 펠로톤 이렇게 글자 적혀 있고, 마크 박혀 있고, 그리고 여기 스포츠 브라하고 레깅스하고, 겉으로 보면 되게 깔끔해요. 괜찮고. 어느 정도 팬덤만 좀 형성되고 하면은 잘 나갈 거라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앞으로 행보를 한번 지켜봅시다. 전체 차트를 보면은, 자, 여기 이천이십 년 여기 이제 코로나 발생한 순간부터 보면은 거의 한 이십오 달러 정도 됐죠. 이십오 달러. 여기서 쭉쭉쭉쭉 계속 상승해서 이천 거의 이십일 년 한 일월 정도까지 거의 한 백오십 달러까지 찍는, 백오십 달러면은 보자, 거의 여섯 배 상승, 여섯 배. 야, 여섯 배. 여기까지 찍고 이제 쭉 내려오는 모습이죠. 내려오면서 이제 여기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때부터는 쭉 오른쪽으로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 그러니까 뭔가 어떤 큰 메리트는 없어진다 이 말이죠. 굳이 뭐 이거를 더 사서 뭐 안에서 할 필요가 있나? 이제는 곧 우리가 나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펠로톤은 이제 관건이 아까 말한 것처럼 자체 브랜드를 생산해서 뭔가 새로운 구멍을 만들어야 되죠. 자전거만으로는 제가 볼 때 앞으로 주가가 더 상승하거나 그럴 힘을, 그런 부스터를 만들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의류 브랜드를 만들어서 나이키처럼 애플처럼 팬덤을 만들고 그런 충성스러운 어떤 고객들에게 어떤 혜택을 주면서 계속 팬덤을 끌어나가는 게 제일 중요한 관건이라고 봅니다, 저는. 펠로톤 일 년 차트를 보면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이렇게 쭉 떨어진 모습, 옆으로 계속 횡보하고 큰 변화는 없어요. 또 어떻게 새롭게 앞으로 꾸려나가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정보도 여기까지고요. 제가 준비한 정보가 여러분에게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